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코카놀숲의 진코카.
잔놀숲입니다.
안녕.
안녕. 코스트코 상품 리뷰 이 탄으로 돌아왔어요, 여러분.
예. 이제 갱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
일 년 회원권이 끝나기 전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번 다녀와 봤어요.
엄청 막 쓸어왔죠. 재구매한 상품들도 있고
다른 마트에서도 살 수 있지만 저렴한 것들로 사와봤어요. 그래서 두두두두 첫 번째 상품은 가볍게
가벼워 아주 그냥.
가, 가볍게 <laughs>
여기 있는 것 중에 제일 무거워. 블루베리입니다. 네, 다들 블루베리인 건 너무 잘 보이죠? 냉동 블루베리인데요. 제가 아침에 야채 주스, 과일 주스 이런 걸 많이 갈아 먹는데 오래 오래 살라고 오래 살라고 그럴 때 넣어서 먹으려고 산 거예요.
아침 대용으로 많이 갈아 먹어요. <laughs>
이게 또 양도 많고 보통 오백 그램에 오천 얼마 이러거든요. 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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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가지고 샀죠.
거의 시중에서 나온 냉동 블루베리 중에 가격이 원타급으로 싸요. 다음 상품
빠바 허리.
치킨 너겟이에요. 코스트코에서 할인을 하길래 저렴해 보여서 사왔어요. 일 점 오 킬로그램, 저는 일 점 오 킬로그램까지 치킨 너겟은 처음 보거든요. <laughs>
아무래도 자취를 하다 보니까 반찬이 없잖아요. 저희는 <laughs> 만드는 재주는 그렇게 많이 없어서 이렇게 돼 있는 거, 냉동식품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. 이게 용가리보다 나는 맛있는 것 같아. 닭이 더 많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
음.
근데 닭 한 명 똑같은 거 아니겠지? 이렇게 말했는데.
다음 세 번째 냉동식품입니다.
빵! 진짜 유명하죠. 이거 안 그래도 저희가 사러 갔었을 때 거의 다 쓸려 있었지.
맞아, 재고 없었어. 바닥을 보이고 있었어요. 옆에 새우볶음밥도 만만치 않게 인기가 많은데 한 두 상자 남았나? 한 상자? 우리 한 삼십 분, 한 시간만 늦게 갔어도 못 살 뻔했어 이거. 맞아 맞아.
맞아 맞아.
음.
매콤하고 조리할 때 굴소스를 넣어서 하면은 맛있어요. 그리고 이런 낙지 같은 게 실제로 이렇게 막 하다 보면 막 이렇게 막, 막 다리가 막 어, 날 먹어주세요, 날 먹어주세요 이러면서 엄청 매력적이게 튕겨요.
바닥바닥 뛰어?
그러면 그거 먹으면 돼요. <laughs>
<laughs> 이것도 일 점 오 킬로그램예요. 일 점 오 킬로그램.
무조건 일 킬로그램 이상이야.
<laughs> 다음 상품.
다음 상품.
우리 진코카 씨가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여러분들이 그렇게 일 편에서 말씀하셨던 연어예요.
아기 다리, 고기 다리. 너무 좋아.
빠밤.
어, 이거 아니야. 내적 뿜뿜이 아니고 내적 뿜뿜이야. 제가 이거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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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요. 연어는 사랑이잖아요. 그건 받아 적으세요 그냥. 이건 정석이니까.
<laughs> 받아 적으래.
<laughs> 어, 받아 적어야 돼. 얘가 제일 가성비 좋고 맛있는 것 같아. 이 특히 이 소스! 이 소스가 진짜 화룡점정. 이게 약간 레몬 느낌의 그런 소스거든요. 근데 이거 무려 두 개나 넣어줬잖아요. 도대체 이 소스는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어요. 요거 먹을 때 요거를 같이 이렇게 찍어서 먹든 버무려서 먹든 하면은 연어가 진짜 새콤새콤하고 맛있어요. 초고추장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
Very good.
음.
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
네, 먹어봅시다. 저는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약간 감안하고 봐주세요. 저는 느끼한 고기를 잘 못 먹기 때문에. 뭐냐, 너 먹었냐 이거? 오다가?
안 먹었어.
<laughs> 아, 그래.
아니, 뿌려 먹으면 안 돼 이거. 이 소스가 굉장히 귀하단다. 나 이거 도대체 어디 누구 건지 모르겠어. 어디 건지. 잘 나오니?
아, 좋은 예보스.
하, 이 자태로운. 날 먹어주세요. 날 먹어. 말, 나한테 말 걸잖아 지금. 언니가 먹는다 기다려라. 숨이 많이 죽었는데 야채가 이걸 잘 이렇게 여며가지고 저는 이렇게 찍어 먹어요. 여러분들 뭐 뿌려 드셔도 괜찮습니다. 굉장히 맛있거든요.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좋아. 맛있지 않아? 이게 초코초밥보다 나아.
소스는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어, 맛있다.
소스 맛있지?
음.
사람들이 다 사가서 갖고 오자마자 어 맞아 맞아 굉장히 시무룩해져 있었는데 딱 들고 나오셔가지고 가져가도 되나요?
못 살 뻔했어. 어. 진열도 안 돼 있는 거. 맞아. 헐레벌떡 그냥.
벌레벌떡. 이거 한, 한 잔만 더 먹자. 음, 요거는 제가 마저 먹, 먹을 겁니다. 걱정 마세요, 여러분.
<laughs> 뭘 걱정을 하겠니?
이거는 이건 일 인용이야. 이건 두 명이서 못 먹어요, 솔직히.
<laughs>
일 인용을 이렇게 파시는 거죠? 그쵸?
다음 상품.
이것도
야, 죽입니다.
오늘 많이 주고.
바닐라 슈예요, 여러분.
지나가다가 고개 돌리면 이거 한두 개씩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.
맞아, 카트에 항상 담겨있어. 쿠키는 달다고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바닐라 슈는 여러분 달지 않아요.
술술술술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?
맞아. 먹다 보면 그 자리에서 막 세 개, 네 개씩 까먹는 나를 발견하고 있어. 그만큼.
그렇, 그렇게 먹었구나. 나는, 나는 그렇게까지 못 먹겠던데.
<laughs>
<laughs> 제 주먹보다 커요, 이거 지금.
진짜 묵직해.
묵직하죠?
어.
어, 이거 엄청 무거워. 어, 무거워. 막 이러고.
어.
소보로가 이렇게 겉에 붙어 있고요. 이 안에가 다 무려 크림입니다. 거의 식사야, 식사.
이게 슈야. 이 슈 하나예요. 여러분 엄청 크잖아요. 와, 맛있겠죠? 두께 장난 아닙니다. 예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한 입 가득 먹어.
음!
맛있어?
음!
와, 이게 다 크림입니다.
안에 저 전부 다 크림이에요.
진짜
달지 않아 좋아요. 제가 원래 단 걸 엄청 좋아했는데 나이 드니까 단 게 약간 싫증 나는 찰나에
입맛이 좀 어른 입맛이라 해야 되나 그러면? 카스타드 안에 들어가 있는 그 크림과 생크림이 만난 느낌? 다음 거 먹어볼까?
음.
급해 급해. 아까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어?
음, 자고 일어나서 그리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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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하긴 자고 일어났으니까 다음 날이다. 그치? 아침 먹어야지, 그치? <laughs> 아침이네, 아침.
<laughs>
<gasps> 드디어 그분이 오신다.
카메라에 다 담기지도 않아.
역대급으로 제일 큰 것 같아.
어, 두께 와 두께 이야. 오레오즈 쓰리팩이에요 여러분.
오지고요.
쓰리팩. 이게 가격이 얼마였지? 만, 예, 만 육천 원.
만 육천 얼마 정도. 심지어 오백 그램씩. 오백 그램씩.
거의 이거는 일반 마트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오레오즈를 투 플러스 원 하는 가격 수준이에요.
양도 많고 가격도 일단 싸고 세 개를 한 번에 구매할 수 있고. 그래서 아빠 저거 사줘 이러면은 일단 그러면 세 개는 무조건 사니까.
그냥 넣으세요. 고민하지 마시고. 어. <laughs> 하나.
<laughs> 그래, 이게 큰 거야.
엄청 큰 게 이렇게 세 개씩이나.
보통 빰빰빰 맞아.
이건 정말 남는 장사예요. <laughs> 약장수 같은데? <laughs> 남는 장사예요.
토스트에서 나온 것 같아. 추천드립니다. 이거.
빠밤.
요거는 원래 늘 사던 흉기 같은 과자, 어, 그, 그거는 어, 잠깐 쉬고 요거를 한번 사봤는데요.
음, 커크랜드 감자칩. <laughs> 되게 우리나라 말고 해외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대중화된 감자칩이고요. 먹어볼게요.
몇 그램이냐?
오백 그램 조금 안 될 거야.
아, 오백 그램.
어.
감자칩을 오백 그램이나. 박력 보소.
아, 이거 왜 이렇게 질소를 샀는데 이렇게 과자가 딸려왔니?
아니, 뭐, 상품 보존하고 싶었나 보지, 막.
아, 그래. 아, 왜, 왜 우리나라 패치가 됐을까요? 조금 아쉽네요. 포테토 칩이랑 다를 게 없는 생김새예요.
냄새도 비슷하네요. 약.
냄새도 비슷하고, 아, 그냥 거의 갖다 오면 돼. 약간 더 짜.
먹어보겠습니다.
음, 감자칩 맛이구만. 한국의 그 포테토칩보다 좀 짠데 커클랜드 흉기 감자칩보단 덜 짜.
맞아.
<laughs>
<laughs> 그걸 넘어설 감자칩은 우리나라에 없을 거야 아마. <laughs>
그거는 질병관리본부에서 그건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제였습니다.
이거는 추천해드리긴 조금 애매하고 궁금하신 분들은 사서 드셔보세요. 소금 조금 내가 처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, 일반 감자칩을.
처먹는다고?
다음 상품!
마지막이다.
벌써 마지막이에요, 여러분.
빨리 찍고 난 연어 먹어야지. <laughs> 노래방 꾸이꾸이.
꾸이꾸이.
이거는 누가 추천해서 산 것도 아니고 뭔도 아니지만 이거 맛있잖아요, 솔직히.
<laughs> 맛있어.
그래서 편의점 가면 항상 있는 거. 근데 비싼 거.
와, 커요. 꾸이꾸이 이만한 거 처음 봐요.
오, 진짜 크다. 하나에 백칠십오 그램이고 칼로리는 안 보겠습니다. 늘 아는 맛. 누가 그랬잖아. 먹어봤자 어차피 아는 그 맛이다. 어, 하지만 우리는 그거 아니까 먹는 거지.
아, 연예인 모씨가 맞아.
<laughs> 너무 좋아.
<laughs> 맞아.
우리 약간 덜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. 지능이 좀
새벽에 자다 깨가지고 정신이 좀 침대에 두고 왔어 내가.
다시 갖고 와.
<laughs>
근데 이거는 싸서 사는 게 좀 이득인 것 같아요. 이거 편의점 가면 팔천 원, 육천 원 하거든요.
마트 가서도 비싸.
어,
어, 함부로 집을 수 없는 그런 가격이야 얘는.
이것도 솔직히 추천드려요.
집어오세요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예요.
저희가 이번에는 재구매했던 것들이 대부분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꼭 사셨으면 하는 거는 블루베리.
음흠.
아침 걸으시는 분들 그 샐러드 같은 데 넣어 먹거나 요플레 같은 데 넣어 먹을 수 있거든요.
아, 녹여가지고. 맞아 맞아 맞아.
근데 갈아 드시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Very good.
어, 저는 뭐 다 추천해드리는 거라서 딱히 없긴 하지만 그래도 추천을 드리자면 음, 없다. <laughs> 없다.
없어?
아니, 다 괜찮아. 딱히 뭐 하나를 찝기가 아, 다른 애한테 미안, 미안해가지고.
하긴 누구 하나 빠진 애들이 없죠. 근데 이렇게 말하면 내가 말한 거 뭐가 돼.
맞아 맞아. <laughs>
그래서 뭐, 음, 어, 음.
끝!